피부가 너무 가려워서 고통스러우신 분 꼭 보세요. 피부 트러블의 획기적인 제품을 소개할게요. 아토리셋 스킨워시 소개합니다. 소금에서 문제성 피부에 대한 해결 방법을 찾았어요. 피부에 문제가 생기면 신체에서 소금이 나와서 피부에 쌓인대요. 신문에 기사화되었어요. 셀 머테벌리즘에 논문이 올라와 있어요. 논문에 근거하면 소금을 피부에 전달하면 좋은 효과가 있을 거예요. 소금을 피부에 효과적으로 전달하려고 고민한 제품이에요. 분말 형태이고 소금을 41% 최대로 넣었어요. 소금을 3번 세척하여 독한 성분을 제거했어요. 천연계면 활성제를 39% 첨가하여 촉촉한 거품을 만들면서 소금을 순하게 만들어줘요. 감자전분 16% 첨가로 피부에 코팅막을 형성하여 주고 소금을 또 한 번 순하게 만들어줘요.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. 스폰지에 분말을 덜어주세요. 물을 묻혀서 거품을 만드세요. 문제가 있는 피부에 거품을 바르세요. 3분 후에 물로 씻어내시면 돼요. 모든 피부 고민 아토리셋으로 해결하세요.